코인하지마입니다. 온도파이낸스, 주피터, 월드코인 3개를 홀딩하고 나머지는 선순환매를 하기로 했는데, 온도파이낸스와 주피터, 월드코인도 어떻게 하면 홀딩을 하면서도 효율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가, 이 3개 안에서 자산을 굴릴 수 있는 방법을 연구했습니다. 그래서 온도파이낸스는 약 75% 자산을 걸어서 280%의 매도를 걸고, 다시 절반을 해서 다시 280%의 매도를 걸고, 자, 그러면 나머지 360이 남는데 이거는 거의 15%의 자산에 해당합니다. 그래서 15%의 자산에 대해서 온도파이낸스가 지금 5.7%면은 손실이 나면 안 되니까 10%부터 매도를 걸면 되겠네요. 그래서 온도파이낸스는 약 25% 정도 자산을 걸어서 10%부터 15%, 20%, 25%. 자, 이렇게 매도를 걸고, 자, 그러면 세팅이 다 끝났네요. 마찬가지로 주피터도 75%를 280%에 걸고, 다시 50%를 280%에 걸고, 그러면 한 역시 300 얼마 남을 겁니다. 약 15% 자산이 되겠죠. 이거를 다시 25% 걸어서 이번에는 5%부터 걸어도 되겠습니다. 수익이 나기 때문에. 자, 20%까지 걸고, 월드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. 오늘 월드코인이 올라갈 가능성은 매우 높습니다. 어제 못 올랐기 때문이죠. 걸고 25% 걸고 5%, 10%, 15%, 20%. 앞으로는 철저히 계산해서 홀딩하는 세 종목에 대해서의 자산은 원도와 주피터와 월드코인 안에서만 돌리고 나머지는 기계적으로 선순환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익을 보지 않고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뇌동매매를 방지하기 위한 전용국 선순환매이기 때문에 현재 저는 어제 2만원씩 두 종목을 걸었다가 만원씩 지금 5% 10%에서 기계적으로 걸고 있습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